아부지놀자.
한 번 더 칠하는 거야.
뭐 하고 있는 거야?
예쁘세요? 화장해요.
이거는 화장 아니잖아.
매니큐어 칠해요. 아린이 이뻐지는 거 아니야?
아린이 가만히 있을 수 있어?
맞아요. 응.
응?
권씨네는 한가로운 일요일에 단지 내 티하우스에서 커피 한 잔. 근데 우리 귀염둥이 아린이가 여자아이라고 서건이와 다르게 요즘 꾸밈에 맛이 들렸다. 그래서 오늘은 엄마의 손기술을 맘껏 뽐내보기로 했다.
아리나 지금 뭐 하고 있어?
애들 축하해요.
윤주살롱이야?
쥬쥬살롱.
주주살롱. 이따가 파마도 할까?
응, 파마해야지, 우리 아린이. 우리 아린이 오늘 beauty day예요, beauty day.
뷰티데이.
Beauty day.
이렇게 엄마표 쥬쥬쌀롱 오픈!
이렇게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린아, 이렇게 해봐. 그렇지. 고객님 어떠세요? 만족스러우세요?
엄마!
네. 리뷰 좀 남겨주세요.
네.
쥬쥬살롱.
좋았어, 가보자고! 자, 본격적으로 쥬쥬살롱 샵으로 이동!
따단, 따다단, 따단, 따다단.
빠밤. 빠바밤.
또 사야?
응.
자, 좋았어.
좋아서, 좋아서.
좋았어. 진행시켜!
시켜.
자, 쥬쥬살롱 오픈합니다. 기분이 어떤가요?
예뻐요. 좋아요.
좋아요?
네.
차갑습니다, 손님.
손님 찾았습니다.
안 타갔는데요?
자, 오늘은 엄마의 잡기술을 보여주는 날. 엄마가 직접 우리 아린이 파마해주고 있습니다.
잡기술이라니. 야매, 야매. 자, 밑에서부터 말아야지.
자, 밑에서부터 마는 거랍니다.
나만의 방식이에요.
출처는 불분명하지만 밑에서부터 마는 거랍니다.
네, 밑에서부터 말아야 돼요.
참 쉽조잉?
냄새가 좀 심하다.
아린이 뭐라고?
냄새가 좀 심해.
그치.
아린이 손가락 이렇게 보여줘. 손가락. 이요, 손가락은 이것도 누가 해줬어? 쥬쥬살롱에서 해줬어? 쥬쥬살롱에서 해줬지.
어.
엄마가.
어.
오, 티하우스에서 엄마의 잡기술.
잡기술 아주 칭찬해.
엘사공주 머리.
엘사공주 머리?
엘사요?
응.
아까 전에 백설공주 머리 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 엘사공주 머리.
그치, 그거 해요.
엘사공주 머리 할 거야?
어.
아, 이게 고객님 과정이야 어떻게 됐든
네? 네.
결과만 좋으면 됩니다.
결과만 좋으면 되는 저희는 미용실이에요.
네?
저를 믿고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네.
고객님, 저희 쥬쥬살롱은 하루에 한 명만 받는 예약제라서 저희는 파마 한 번에 300만 원입니다.
네. 네. 네.
아유, 좋았어.
근데 냄새가 왜 이렇게 심해?
아, 이게 파마약 냄새가 원래 조금 그래.
응. 그래?
음.
그래, 엄마가 어떻게 냄새 안 나게 하면 되잖아.
그러게 냄새가 안 나야 되는데.
응.
미안해요.
아린아, 아린이는 우리 쥬쥬살롱의 VIP 고객이라서, 응? 요 스포츠카 타고 왔는데 우리 권 실장님이 여기다 발레 파킹 해준 거야.
아니, 공주차.
공주차.
엘사 공주차.
권 실장님이 이거 주차 잘못한 것 같은데? 권 실장님,
네.
여기 와서 발레 파킹 좀 똑바로 좀 다시 해주세요. 거기다 발레 파킹 해주세요. 지정 주차장.
여기는 사람들이 다
네, 좋습니다. 고객님, 어떠세요?
육수.
우리 쥬쥬살롱 서비스 좋죠?
네.
아, 아주 good입니다.
죄송해요.
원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지금 허리가 뽀사지기 일보 직전이니까 조용히 좀 해주세요. 로트.
근데, 원장님 여기 있습니다.
350만 원만 받으려고 했는데 1,000만 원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더 받아야 되겠어.
네?
그치?
1,000만 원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정말.
아리나, 그 1,000만 원 낸다고 하고 오빠 보고 내달라 그래.
네? 싫어.
어우, 칠걸.
어머, 이건 엄마 살롱이야?
<laughs> 엄마 살롱이다, 야.
이거 엄마 이름이 뭐야?
가족, 가족.
어? 그래갖고 쥬쥬살롱이야. 강윤 쥬쥬살롱.
이거 한 잔씩 주면 안 돼?
오케이. 자, 보조 왔습니다.
보조 따위가 왜 의자에 앉으세요? 디자이너가 지금 무릎을 꿇고 있는데.
아, 이거 무릎 꿇어야 됩니까?
그렇게 말고, 이렇게 나처럼 다 이렇게.
<laughs>
지금 엘사 공주 뭐예요?
응?
권 실장님, 저희 고객님 뜨거운 우유 한 잔 부탁드립니다.
에.
내 뜨거운 싫어.
그러면
그럼 뭐 얼음 젤리 하나 드릴까요?
아니,
권성원 실장님, 우리 고객님 얼음 젤리 하나 갖다 주세요.
나 울지 말고.
얼음 젤리 아니랍니다. 그럼 뭐야?
고자질.
어?
고자질.
곤약 젤리.
곤약 젤리.
권 실장님, 혹시 곤약 젤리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아, 네, 좋습니다.
망고맛.
망고.
망고 있습니다.
권 실장님, 우리 고객님께서 망고맛 곤약 젤리 달라고 하십니다. 권 실장님 가져다 드리고 오세요.
아, 그래요!
누굴 닮아 이렇게 까다로운 걸까?
로또 좀 줘.
로또 준비됐습니다, 원장님.
아버지, 오빠가 원장님이고,
원장님이고 아버지는 보조.
뭐죠?
스텝.
스텝.
할머니는?
실장.
실장.
나는?
고객님.
VIP.
우리 쥬쥬살롱 VIP 고객.
아니, 나 고객이 말고 손님.
손님.
아, 그래. 손님이 고객이.
VIP 손님.
나 로또 주세요.
아리나.
로또 달라고.
네, 화내지 마세요.
우리 화내지 않기로 해요.
엄마 빨리 해도 내
이제 다 해. 거의 다 해가.
지금 몇 개 남았어? 지금 몇 개 남았어?
몇 개 안 남았어.
엄마 이 머리 아줌마 머리 같은데?
뭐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아줌마 머리라고 그래. 네, 쥬쥬살롱입니다.
엄마 아파.
예, 아파도 참아야 돼요. 아, 이거 다시 해야 되겠네요. 죄송해요.
저기요, 양삼개깔 방일지. 저기요? 저기요, 다 했어요.
네.
세 개 다 했어요.
하나 주세요.
네? 네. 여기요.
고객님, 팔 한번 보여주세요.
네?
팔 한번 이렇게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보여주세요. 봐봐요. 이거 스트리트 파이터의 달심이에요.
아니에요.
달심이 뭔지 한번 볼래요?
네. 엄마, 뭐 삐졌어. 너 왜 삐졌어? 심심해. 왜?
빨리요.
어?
심심해.
이거 좀 해달라고 하니까는 한 장 한 장씩 해주지도 않고.
지금 권 실장님 삐졌어요.
저 권 실장님은 좀 내비둬 보세요. 잠깐만. 단도리를 칠게요.
저기요. 저거 권실장님 미용을 다 하고 어떻게 해볼게요?
중간에 지겨워서 안 한다고 할까봐 아린이만 열심히 놀아줬더니 아뿔싸 서건이가 심심하다고 삐졌음. 엄마 빠르게 진행합시다.
서건아, 서건이 머리 아버지가 해줄까?
아니야.
너무 짧아서
짧아도 할 수 있어. 아버지가 해줄까?
아니야.
앞머리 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밍밍밍밍.
뭐 얼추 흉내 냈어요. 이보다 더 완벽할 수는 없을 거예요. 만지면 안 돼요.
예요?
앉아보세요. 고객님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고객님.
이거 무슨 말이야?
파마예요.
고객님, 고객님, 지금 파마 엄청 잘 됐어요.
이건 아줌마 머리야.
뭐 이 정도면은 뭐, 어?
이건 아줌마 머리.
아리 아줌마 머리 아니에요.
고객님, 잠시만요. 이렇게, 잠깐, 잠시만요.
아버지! 아버지!
네.
아버지가
뒤로, 이렇게 보세요. 엄마 보세요.
너무 예뻐요.
잠시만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팔찌예요.
올해 유행하는 이 빵숑인가요? 아, 예뻐요.
아이고, 예뻐요. 여기 앉으세요, 고객님.
근데 열 처리를 좀 해드릴게요.
야, 쥬쥬살롱은 열 처리하는 시스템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요. 고객님, 중화 시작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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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굉장히 피곤하고 뭐 힘들고요.
엄마 표정이 별로 안 좋아졌어요.
제가 얘기했습니다만 과정 따윈 필요 없어요.
차가워.
결과만이 중요합니다.
고무줄로 묶어버려. 아!
우리에겐 결과만이 중요합니다.
이제 진짜 마무리.
이제 쥬쥬살롱의 마지막 단계.
저건 내 엘사공주 차야.
아리나, 엘사 공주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왜?
이제 풀고 있으니까 엘사 공주 금방 될 것 같아. 도와줄까?
기대된다.
이요! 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뽀글!
여기는 어떤 뽀글뽀글 소리가 나네?
뽀글뽀글뽀글뽀글! 응?
어떤 뽀글뽀글 소리가 나.
아버지 소리인데. <laughs> 아버지 지금 딱 보니까 아린이 있잖아. 힙합 엄청 잘할 것 같아. 랩 엄청 잘할 것 같아. 아버지랑 랩 해볼래? 고객님, 물 온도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빡빡 닦여주세요, 선생님.
냐냐,
어때요? 물 온도 어떠세요?
냐냐, 저 애기요.
샴푸했어?
애기처럼 머리 감으니까 어떠세요?
빠꾸.
까모. 자, 이제 완성작을 곧 공개하겠습니다. 뚜두뚜두뚜.
엘사공주 머리.
아, 예뻐!
엘사공주
오, 컬이 아주. 어머, 아리나 뒤돌아봐.
엘라스틴 있어요. 엘라스틴 있어요.
뒤돌아봐.
이렇게 봐.
파마 안 하는 게 훨씬 이쁘다. 애기 저요 마냐고.
알았어, 알았어.
뒤돌아봐.
뒤돌아봐, 뒤돌아봐.
오.
안 돼.
이야.
안 돼.
아리나 머리 어때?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엘사공주 머리야?
어, 엘사공주 머리야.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엘사공주 머리 원래 이렇게 안 생겼어.
아니야, 그렇게 생겼어.
내일은 그렇게 다시 해줄 거야.
엘사 공주님 머리야.
내일 뭐 엘사 공주님 머리 해줄.
머리 이뻐 안 이뻐?
가자.
우리 딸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근데 귀여우니 아버지는 만족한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아부지놀자.